네, 반갑습니다. 주식하는 대학생 동현킴입니다. 네, 최근에 영상을 쭉 쉬었습니다. 쉰 이유는 그냥 제가 간단하게 쉬려고 그냥 주식을 잠깐 쉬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황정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 25분이고요. 이제 일요일입니다. 또 내일 되면 장이 열리겠네요. 일단 먼저 최근에 채권금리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조금 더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미국이 한 번 더 금리 인상할 것이다, 그리고 부동산, 중국 부동산, 그리고 미국 상업용 부동산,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부동산 문제가 조금 악재 축이 되면서 신용평가 회사에서 미국의 신용도를 낮추고, 더해서 JP모건도 지금 신용평가를 낮추겠다라는 무디스의 좀 경고가 있었고, 그리고 무디스에서도 지방은행의 신용평가를 쫙 낮췄고요. 미국의 신용평가도 낮췄고요. 피치에서 그리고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달러 인덱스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런 악재의 악재의 연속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게 한 1에서 2주 정도 사이에 발생을 했는데, 시작의 발단은 요거죠. 8월 2일 날, 8월 1일 날이죠. 그때 이제 찬물을 확 끼얹었죠. 피치에서 미국의 신용도를 내렸다. 그로부터 이제 3%가 내렸고, 이후에 조금 조정이 온 듯 하다가 기술적 반등으로 올리고, 애플과 아마존 실적 나오면서 애플이 급락하고, 그러면서 나스닥 기술주들이 박살이 나면서 지금 121선 이하로 떨어진 공포 구간이라고 좀 할 수 있겠습니다. 하락 divergence 구간에 있고요. 최근으로 따지면은 거의 지금 5월, 2023년 5월 그 SVB 뱅크의 파산, 그때의 수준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한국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는 이 정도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잘 버텨주고 있었어요. 2차전지, 그리고 초전도체, 지금은 맥신 관련주로 상한가 쭉 갔는데, 이번에 휴비츠, 그리고 그 외에 좀 다른 종목들이 좀 상한가를 쭉 가면서 맥신에 대한 신규 초전도체라고 해야 되나요? 신규 뭐 어쨌든 그런 관련주로 돈이 좀 더 몰리면서 또 대형주들의 흐름이 약세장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좌 관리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미국장 한번 보시면요. 일단 당연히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많이 빠지다가 이후에 좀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뭐 애플도 양전 마감을 했고 뭐 구글 좀 빠졌는데 계속해서 기술주는 좀 하락이 나오면서 그 외에 뭐 이제 보험하고 저기 뭐냐 월마트 같은 좀 경기 방어주들 상승해줬고요. PM 뭐 그리고 원자재 가격도 좀 상승을 하면서 엑슨모빌이라든지 뭐 좀 더 상승을 쭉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지금 조금 나오는 게 저기 뭐냐 제약주 같은 경우에도 조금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괜찮죠? 그런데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 없다 그러지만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플레이션에 좀 빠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상승 하락 그 힘이 팽팽하기 때문에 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보자면은요, 뭐 QQQ를 좀 보면은 최근에 나스닥이 좀 8% 정도 하락하면서 조금 얘네들도 좀 투매, 과열 된 것이 조금 줄어앉으면서 조정, 제가 생각할 땐 좀 조정 같아요. 조정의 국면이 좀 보이고 있다. 애플도 계속해서 빠지고 있으면서 충분히 좀 하락을 좀 다지면서 저점을 다져야 될 것 같다. 뭐 많이 빠진다면 320불까지, 뭐 그 정도 빠지는 건 바라는 건 아니지만 최근에 좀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사람들의 소비가 위축되고 금리가 인상되고 하면은 충분히 기업의 투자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있었던 이 약간의 이 갭 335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했습니다. 보시면은 5% 정도 빠졌네요. 5% 정도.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왜냐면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번 달 같은 경우는 8월달, 8월에서 9월 넘어가기 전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리고 저는 하락론자는 아닌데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최근에 좀 많이 빠진 게, 이건 아니고요.
주식 가면은, 이건 맥신이고, 이거 말고 저는 이제 JYP가 이번에 MSCI 편입됐던데 굉장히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또 기회를 잡아야겠죠. 기회를 좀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그 전 저점, 그 갭을 띄었던 20% 갭을 띄었던 자리, 그날까지 되돌아가면 어떻게 될까? 10만 4천원. 잠깐만요. 예. 차트틀 아니죠. 어디 갔냐? 여기 있죠. 수평선. 자, 여기하고, 자, 여기 돼 있죠. 자, 그러면 좀 쭉 가서, 96,000원 사이에서 거의 95,000원 사이에서 10만 4,000원, 10만 5,000원까지 이 구간에 들어오게 된다면 지금 매수 충분히 타이밍인가? 121선까지 훼손해버린다 라고 가정했을 때 MSCI 지수에 편입이 된 상황에도 불구하고 9월 1일부터 움직이거든요. 그 전까지 좀 충분히 모아갈 여력이 있다. 거래량도 꽤 터졌고요. 여기서 매집 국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개인들이 좀 떨어내는, 한마디로 그 기대감으로 얘네들 지금 만들었죠. 자, 보시면 기대감으로 슬금슬금슬금 21선까지 올려놓고 상승 주지 않고 그대로 말아 내렸습니다. 뭐 물론 당연히 코스피와 코스닥 그리고 중국, 미국 전부 다 떨어졌지만 그것 때문에 떨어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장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하락을 했으면 얘가 뭐 뉴스가 있었나? 실적도 좋았어. MSCI도 편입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 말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SK하이닉스 올랐지만 한미반도체는 여기서 슬금슬금슬금 하다가 상승해버렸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거래량이 어땠냐? 거래량이 거의 지지부진했어요. 이때도 이제 뭐 재료 수급 때문에 7월 13일, 14일 이렇게 상승 나오고 나서 빠지지 않고 쭉 21선 지켜주면서 상승했다가 다시 횡보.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상승. 그러면 JYP는 마찬가지다. 얘도 121선까지 후퇴시켜 놓고 개미 털고 다 털고 신용 털고 털고 이후에 MSCI 편입 자금 언제 들어올지 모르지만, 그리고 MSCI가 왔다고 해서 꼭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보여준 사례가 되겠죠. 에코프로도 그렇고요. 그러면은 언젠간 자금 들어오기 때문에 천천히, 그러니까 많이 산 게 아니고 한 주씩 천천히 모아갈 의향이 있다. 9만 원이면은 정말 thank you다. 이거 여기까지 빠지던 거는 시장의 악재이고, 얘네들은 뭐 시장에서 뭐 소외된 것도 아니고 돈도 잘 벌고 있고, 뭐 얘 말고도 JYP죠. 아, YG.
뭐 YG 엔터테인먼트 얘도 많이 빠졌어요. 얘도 올라가다가 이후에 빠졌고 21선, 아니 121선 훼손했죠. 그러면은 JYP도 121선 훼손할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그거 훼손하고 다시 뛰어오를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면은 얘도 좋지만 얘도 거의 갭을 메웠죠. 자, 보시면 갭이 있었죠. 갭이 있는데 갭을 메웠습니다. 갭을 메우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하이브, 뭐 대장주라 하면 대장주인데 하이브는 갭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121선을 또 훼손을 했고 더 내려갔어요. 그럼 당연히 JYP도 내려가야 된다. 왜? 엔터주에서, 죄송합니다. 엔터주에서 투자자들의 그 자금이 빠지는데 당연히 함께 가야죠. 뭐 좋든 안 좋든 실적 좋고 안 좋고 다 필요 없죠. 그냥 빠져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싸다고 담을 생각하지 말고 조정 올 때 한 주식, 조정 올 때 한 주식, 오를 때 말고 조정 올 때 한 주식 사면 좋겠다. 의견이고, 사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뭐 예를 들어서 진짜 8만원까지 빠졌다. 그러면은 좀 더 기다리고 나중에 반등 들어올 때 매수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5% 6% 급등할 때 거래량 보고 다시 함께 한번 들어가 보다는 센스 보여주면서 트레이딩 하면 좋을 것 같고, JYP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JP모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6만 주, 뭐 5천 주 팔았지만 이거 빼고, 이거 빼서 6만 주, 3만 주, 4만 주, 3만 7천 주 들어왔고요. 이거 외에는 다 개인이니까 뭐 내버려 두고, 뭐 외국인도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모건 스탠리에서 MSCI에서 매수 자금이 들어와야 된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보는 게 저는 그냥 대형주 중에 SK하이닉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21선 좀 회복할 수 있었는데 터치하고 빠졌다. 그 터치하고 빠졌으면 뭐냐, 상승할 수 있는 기류 당연히 있다. 모건 스탠리에서 충분히 매수 들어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뭐 그리고 뭐 삼성에서는 좀 팔고 있는데 개인들이 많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팔고 있는데 모건 스탠리 못 따라온다라는 거. 그리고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저가 생각할 때는 좀 더 괜찮다. 좀 더 빠지게 된다면은 매수할 타이밍이 오면은 충분히 한 주씩 모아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리고 LG전자 같은 경우에도 좀 괜찮게 보고 있는 게, LG전자도 충분히 지금 121선 완전히 이탈해서 지금 역배열 차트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폭락 나온다. 한 번 더 폭락 나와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크게 빠져가지고 뭐 9만원까지 빠진다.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뭐 한 3, 4개월 정도 들고 가면서 21선 붙을 때까지 그냥 장기로 트레이딩, 그냥 스윙에서 중장기 스윙으로 가져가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저는 안 보여요. 뭐 진짜 뭐 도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아까 말했던 휴비츠나 뭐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이거는 거의 뭐 뉴스에 살고 뉴스에 죽는 거다 보니까 저는 추천 절대 안 하고요. 이런 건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좀 돈이 아니 좀 나는 잘 모르겠다, 나는 그냥 무지성이다 그러면은 QQQ 이거 그냥 적립식으로 매수해도 되고요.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VTI죠. 이게 제일 좋죠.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그냥 추천하는 거니까 그냥 믿고 사는 거죠. 이런 것도 충분히 뭐 만약에 예를 들어 21선 왔다, 200불 왔다 그러면 완전 thank you죠. 이런 거 천천히 그냥 매수하면 되니까. 200불이면 얼마, 언제야? 거의 22년 12월, 22년 12월 중순 그 가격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2년 전으로 후퇴하는 거니까 공포에 매수하셔라. 뭐 뱅가드니까 믿고 살아. 엄청난 자산 운용사에서 인덱스 펀드를 4,703개를 구성해서 돌려주는 거다 보니까 충분히 믿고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다. 적립식으로 절대 몰빵하지 말고 미수치지 말고 신용 쓰지 말고 있는 돈으로 꾸준히 매수하셔라. 그렇게 해도 얘는 3.78%밖에 안 빠졌어요. 정말 빠지기 어려운 종목이고 10% 빠지면 진짜 감사합니다 하고 담아야 될 종목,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좀 더 담아야 된다 그러면 애플 같은 경우도, 애플도 한번 볼까요? 애플은 이제 9.65% 빠졌는데 10% 거의 빠졌죠. 제가 볼 때 10% 빠질 것 같아요. 뭐 여기서 근데도 애플 같은 경우에도 이 지지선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자들이 170달러 거의 거기서 거의 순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이상으로 빠지기는 어렵다. 그때도 어제도 아니 저 금요일 때도 봤는데 170불 찍고 여기서 안 빠지더라고요. 그냥 바로 튀어 올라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싸다 생각한 거죠. 170불 이상은 괜찮다. 그냥 여기서 사자 주문 들어오는 거죠. 계속해서. 그러니까 나스닥이 반등하는 거고 기술적으로. 만약에 더 추가 악재, 뭐 금리가 계속 인상되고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5.5 되고 6 되고 상업용 부동산 회사 파산하고 이래버리면 골 때리죠. 이러면 당연히 그 자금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국채 수익률이 높아지니까 주식보다는 국채 수익률로 가기 때문에 충분히 10% 더 떨어질 가능성 크죠. 그리고 조정 받을 수 있고 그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거 조금 알려드리고 싶고, 뭐 그 외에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저도 개미이고 개인이고 그리고 정말 뭐 국제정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마이클 버리가 지금 뭐 미국 이 나스닥하고 뭐 미국 시장에 지금 또 숏을 쳤다고 하는데, 사실 뭐 맨날 숏 친다고 하는 좀 숏스타다 보니까 전 잘 모르겠고, 지금 마이클 버리보다는 제가 볼 때는 저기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지금 현금을 가장 많이 들고 있다. 그 자기 살아생전에 가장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정말 일일일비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애플보다는 아까 VTI 그거 사는 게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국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는 엔터주 위주로 지금 괜찮게 보고 있기 때문에 갭까지 메운다면 그때 잠깐 샀다가 11만 원이나 10만 원, 뭐 예를 들어서 9만 5천 원까지 떨어진다면 정말 뭐 그렇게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 것 같은데 9만 뭐 10만 1,000원에서 뭐 9만 8천 원까지 떨어진다면 여기서 사서 뭐 10만 5천 원에 잠깐 기술적 반등 트레이딩하고 다시 조금 빠지면 거기서 잡아서 조금 더 가져가는 그런 중장기적으로 좀 스테이블하게 가져가는 것이 저는 좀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질 확률은 높아요. 왜냐면은 중국에서도 엔터테인먼트를 소비하는 게 굉장히 크고 미국도 크고, 그리고 이게 조금 사치적이다 그러면은 사치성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으면 뭡니까? 소비 안 하죠. 명품 안 사죠. 뭐 게임 CD 안 사고, 뭐 그냥 진짜 단순하게 뭐 엔터테인먼트 소비 안 하고 그렇다 보니까 뭐 당연히 수익률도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4분기에 그런 거 좀 생각해 본다면은 좀 더 떨어졌을 때 매수 여력 충분하지 않나. 8만 원은 안 보고요. 그 전에 제가 볼 때 쌀 때 외국인들은 사자 주문 넣는다고 좀 보기 때문에 좀 더 관심 있게 보셔라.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시황 정리를 해서 네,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게을러진 것 같아요. 요즘 방학이다 뭐다 해가지고 핑계가 많아졌는데 정말 좀 죄송하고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